오늘 은 아산 방조제로 출발을 합니다 아산 방조제 아산이 바닷가 인가 여기 아산 방조제야 청도에 가봤더니. 이거 검색해봐, 뭐가 있나. 어? 검색 좀 해봐. 어. 뭔지야. 어? 이문지로. 내가 얘기한대 여기야 예전에 창고 로 가보면 여기 이게 올라가서 보면은, 이야 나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게 삽창뭐야 네. 원래 이걸 아산 방금이라고하않아 여기랑 당기 이는 당기 니 넘어지자. 어. 우리 시대 한번 넘어지면. 당기는 내 친구 있는데. 아지 이게 그 소문이구만 소문. 순문. 놀이기구는 왜 여기다 만들어 놓고 돌지지도 않고 사람 놀이기구 뭐냐 지금 우리 목적지 지금 다 왔는데요 자 이리 가면 멧돌퍼? 맷돌포? 멧돌퍼라는 데가 있대니까 멧돌퍼만 포구겠죠 막혀져 어, 저기서 차가 바닷가 쪽 가는데 네. 없네. o u 마, 지금. b u 네 더러운데. 여기 막혔어 지금? 네. 뭐 이런 데가 m 있어? o u know, that's upset. I'm not, 저 앞에는 바로 산책장이고응그면그또 하나 심내대아 그래? 그럼 이 옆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돌아가는 길이 있는데 응이차갈수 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 그, 그, 가는 거 보세요 시라 이 차에서 보던 거할안 들어가는 게 좋을 거 같은데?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거 같아 <목소리> 선생님 이 버스 못 들어가죠? 뭐가죠? s 되게 서야 되겠네 t h 바로 가서 안돼 버리는데 네 분명히 나를 보고 또생해 I 요와날랐요 안가 예아예아아 네, 네. 예. 아. 어. 아, 자동으로 그럼 이거 돌는 거야? 음 무거운 쪽이 뒤 무거운 쪽이 무거운 쪽이 뒤니까 자동으로 돌아가는구나.

아니면, 걸어가든지, 뭐, 물어보 네, 아, 아, <laughs> 그렇네. 헤엄틀러 가나 보지, 그럼. <laughs> 우리, 무슨 우럭회 시켰나? 아, 우럭. 매운탕? 어, 차에서 해먹고 하는 거는 사실 홈이야 여부 다사먹게 돼. 맥이야, 네 이름은 맥이야. 성은 갈치고, 맥이야. 야 Be just fine without her, and you'll be her favorite man. She doesn't want someone who she can't control, and she doesn't want someone to stare in her soul. But if you can be still in the eyes. 아 love her s t i 거 잘해놓으면 잘해 k 올라가 저 d 나만 t k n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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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 n 그 w I d o d I 주변이더 덥게 나온다고 이런 데가 없면데 정말 요즘에는 자꾸 사람한테 왜 사람들이 붙기히겠어사리고 <목소리가> <더 하나? 어느 목소리가> 앞으로 또 이제는 뭐 스포츠들 <목소리가> 이런 것들은 차에 많이 보이면되 절대 되안 되게 돼있어 <목소리가> 지금이 적기 같은데 저거 인수해야 되겠는데 <laughs> 저거 인수해야 될거 같은데 <laughs> 여기는더 이상 발전되기도 힘듭니다거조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좋은이를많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거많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또갔다거 이거, 이거. めっちゃうまい。 아, 여기는 일부러 놀러오지 던 여기를 몰라 안 가봤어? 아니 여거를가근데 근데 여기를 일부러 놀러오지 못 응. 여기서 응. 바로 해차하고가시 되는 응. 모이던데 응. 감사합니다. 하로스포츠입니다네 네. 에 네? 따로 그냥 넣으면 되지 버스대서아이런데큰차 버스, 이거 따로 버스 구분되 있는 거 없어 주의사에는이차사만 이, 크게 하는 거야 이거 막. 이거 버스 대문에아 버스가 한대다보인다 이거 아, <목소리> 아이씨 슬림. 지금 뭐, 네, 뭐 그렇게 하는거아니가싶어 횡담도역에서 뒷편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이쁜 한책로가 있네요 오랜만에 건너가 보네. 그렇지, 누가 꽝 하나 하고... 이어라네 집에 구청이 왔잖아. 왜 오늘은... 아니야, 지금은 집에 배가 불러. 야 쟤들 좀 가라고 해또 일어나 니네 집에 들어가 봐니 네 집에 들어가 봐니 네 집에 거기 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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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